걸어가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센트럴 사우스 어, 라스베가스 어, 컨벤션 센터죠. 엘브이씨씨. 거기 이제 뭐 사우스 뭐 이런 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베네치안이라고 어, 엑스포 거기에 <clears throat> 보면 어, 한국 기업도 벤처들 <clears throat> 외국에 유수한 벤처들이 혁신을 어, 선보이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트래픽이 <laughs> 워낙 많으니까 주차할 곳도 없어요. 사실은 아, 사전에 와봤습니다만은 아, 주차할 곳도 없고 아, 워낙 아, 넓기 때문에 뭐 어, 상당히 그 앉을 자리도 별로 없고 어, 상당히 힘듭니다. 아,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여기 이제 아, 아침에 예, 어, 우버를 기다리다 보니까 우버가 워낙 어, 잡히질 않아 가지고 어, 어, 우버가 지금 라스베가스에 한 천몇백 대 정도 된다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게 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왔으니까 우버가 이게 되겠어요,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이것도 들어가려면 이게 줄을 서야 되는 것 같네, 이게. 어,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네요. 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일단 또, 어, 어, 안에 들어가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 하시고, 어, 그리고 미국에는 이렇게 아주 독특한 모습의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어, 패턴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 네. 그, 여기 지금 라스베가스 CES 현장인데, 뭐 좀 보여드리고 싶어도 뭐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네. 감사합니다. This is, this is 이거 뭐야, 이거?
Oh, okay. Oh, so basically, so what type of